저게 나오는 경우가 이런 식으로 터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다시 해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용광님들. 쭈스케이프의 쭈햄 최주영입니다. 엔스케이프 사용설명서 OT 이제 세 번째 강의입니다. 세 번째 강의니까 조금 긴장이 풀려서 말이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OT 시리즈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렉터스 스케치업 엔스케이프 사용설명서의 OT 강의입니다. 스케치업 엔스케이프를 사용하기에 앞서서 엔스케이프 강의를 본격적으로 듣기에 앞서서 설치, 라이센스 구매, 라이센스에 대한 설명, 구매, 그리고 실행까지 알려드리는 OT 시리즈 중에 지금 세 번째 강의입니다. 세 번째 강의에서는 엔스케이프를 이제 라이센스를 직접 적용시켜보고 실행까지 해보는 강의니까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면 시작하는데 큰 어려움 없으실 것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 한번 보시죠. 화면은 제가 렉터스 엔스케이프 사용 설명서에서 사용하는 기초편 예제입니다. 네, 요거 예제인데 처음에 엔스케이프를 설치를 하고 나서 스케치업을 키면은 아무것도 안 나오거나 요런 뭔가 엔스케이프 플러그인이 하나 떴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지금 안 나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 비어있는 부분 있죠? 여기 비어있는 부분에 오른쪽 클릭하시면 밑에 쭉 내려보시면 엔스케이프라고 있을 겁니다. 여기 누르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이렇게 뭐 먼저 떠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조금 환경마다 조금 다를 수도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혹시 여기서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Extensions의 Extension Manager 들어가셔서 여기 쭉 내려보시면 루비들, 네, 제가 설치한 루비들이 쭉 나오는데 여기 엔스케이프를 찾아보세요. 네, 엔스케이프가 저도 한번 찾아볼게요. 엔스케이프가 자, 맨날 이렇게 찾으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자, 엔스케이프가 오호, 있네요. 넘어갔었네요. 요게 enabled, 여기 disabled 돼 있었을 수도 있어요. 요거를 enabled 해주시고 apply changes를 해주시면 여기에 Ens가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됐죠. 자, Ens는 계속 우리 쓸 거잖아요. 우리 엔스케이프 쓰려고 이 강의 듣는 거니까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또 적절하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쓰기 좋잖아요. 우리 라이센스를 이제 적용시켜 볼 건데 Ens를 Start Enscape를 누르면 Ens가 이제 실행이 되겠죠, 일단. 자, Ens가 실행이 될 건데, 자, 처음으로 이제 엔스케이프를 사용하게 되면은 라이센스를 입력을 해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까 제가 1강, 2강에서 이제 알려드렸듯이 엔스케이프는 라이센스제이기 때문에 설치하는 데는 라이센스가 필요 없어요. 필요 없지만 라이센스는 이제부터 필요한 거죠. 그래서 학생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라이센스를 발급받게 조금 만들었습니다. 아직 학교를 다니고 있는 친구가 다행히도 있어서 여러분들께 학생 라이센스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그 친구가 카톡으로 이제 보내준 거라서 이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제가 2강에서 알려드린 학생 라이센스 발급 방법에 대해서 그렇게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쭉 보내고 14일 정도 경과되면은 이렇게 라이센스가 발급이 됩니다. 방법 모르겠다면 우측 상단에 지금 링크 나오는 거를 한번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라이센스가 이렇게 쭉 이렇게 지금 한 뭉퉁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있죠. 요게 우리는 필요한 겁니다. 자, 요거를 복사를 해서 저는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는 경우가 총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학생 라이센스를 발급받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뭉텅이 저렇게 라이센스가 엄청 암호처럼 오고, 그리고 대행사를 통해서 라이센스를 구매하면은 저렇게 라이센스를 보내줍니다. 네. 그럼 그렇게 하나 오는 경우, 그리고 내 아이디로 샀을 경우에는 내 아이디 로그인만 하면 돼요. 네, 그것도 한번 알려드릴 건데 일단 라이센스 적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센스 적용하는 방법은 I 요거 누르시면 info죠. Info니까 Manage License 요거 누르시면 쭉 나옵니다. 자, 그러면 license detail, 라이센스에 대한 정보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없어요. 없으니까 Enter License Key 해서 아까 받은 라이센스를 다 복사를 해서 Apply License를 눌러줍니다. 자, Apply License를 누르면 자, 잘 나왔죠? 빨간색이 안 나왔으니까 잘 된 겁니다. 자, OK 누르면 자, 됐죠? 자, Educational License이기 때문에 Use Sheet 1 of 1 Fixed License입니다. 고정 시트이기 때문에 한 개 시트고, Machine Fingerprint 하면은 뭐 말 그대로 직역을 해도 기계 지문이죠. 그러니까 이 라이센스는 이 기계에만 적용될 수 있게 완전히 고정돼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fixed license를 다른 컴퓨터에 사용할 경우 인식이 되지 않는 게 이렇게 지문이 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라이센스는 이제 23년 3월 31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라이센스네요. 내가 만약에 지금 라이센스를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아이디를 통해서 샀다. 그거는 그냥 user account에서 여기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로그인해서 패스워드까지 입력하시면 따로 라이센스 뭐 입력하는 거 없어요. 그런 거 받지도 못합니다. 자, 그냥 로그인만 하시면 자연스럽게 라이센스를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시면 엔스케이프에 대한 버전들이 나와 있어요. 제가 다운받은 거는 가장 최신의 버전을 다운받았기 때문에 3.4.3 플러스 93121 버전이 다운이 돼 있죠. 네. 자, 요거 Start Enscape를 누르면 엔스케이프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실행이 잘 되는 것을 끝까지 확인을 하면은 우리는 3강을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 한번 보시면 그리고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데 내 컴퓨터가 만약에 적절하지 않다 혹은 버전이 낮다 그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Enscape Render Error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 컴퓨터 괜찮은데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러면 Ignore this error and continue를 한번 눌러봅니다. 네. 저게 나오는 경우가 이런 식으로 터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다시 해보는 거예요. 저렇게 나오는 경우가 내 컴퓨터가 버전이 높아서일 수도 있고 낮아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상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해보기 전에 자, 똑같은 걸 한번 켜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엔스케이프가 제대로 구동되면은 모든 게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엔스케이프를 사용하면 되겠죠. 4강에서 엔스케이프를 어떻게 조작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기초적인 거 알려드릴 테니까 4강에서 꼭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